지난 십일월 이십구일 원주시 스물다섯 개 읍면동 새마을회가 함께한 이천이십사 원주시 새마을회 사랑의 김장담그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개회식에는 원강수 원주시장 등 내빈들이 참석했으며 통기타 공연과 김치의날 선포식이 이어졌습니다.
김장 문화의 계승, 발전을 위해 제일 회 원주시 김치의 날을 선포합니다.
추운 날씨에도 새마을 회원들은 정성껏 김장을 담갔고 김치에는 이웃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 담겼습니다. 이날 김치는 지역 이웃들에게 전달되며 나눔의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원주시는 앞으로도 시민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나눔의 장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